네, 그러면은 그 시- 절차 지향의 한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C에서 씨 플러스 플러스로 갔을 때, 네, 이 중간의 과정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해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아래 코드를 한번 보시죠. 별다를 게 없죠? maxlen 이백오십오로 잡고 뭐 이러한 구조체를 하나 선언했죠. 이런 구조체를 하나 선언했죠. 그래서 학생이 있는데 학생이 있고요. 학생이 있고 그다음에 학생이 있고 여기에 이름 그리고 아이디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어요. 내려가 봅시다. 어떤 함수가 있네요. 어떤 함수가 있고 어, 어떠한 뭐, 뭐 배열을 받아오는 것 같아요. 아이디 리스트라는 한- 배열을 받아오는 것 같고요. 얘는 그 포인터 배열인 것 같아요. 그렇죠? 각각의 원소가 캐릭터형 포인터인 배열을 받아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이즈, 그러니까 그 C 언어는 일단은 그 네, 배열을 배열을 포인터로밖에 넘길 수 없죠. 그 이거를 포인 array to pointer decay라고 해요. 이거를 이번 시간에서는 설명하지 않을 테지만 궁금하신 분들은 array to pointer decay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이게 뭐냐면은 배열이 함수의 인자로 넘어갈 때 포인터로 넘어가는 거를 그, 네, 해놓은 그, 그 방법인데요. 그 C 언어에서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어쩔 수 없는 것. 이거는 뭐 그냥 거의 거의 약간 법칙 같은 거라서요. 한번 그냥 찾아보시면 됩니다. array to pointer decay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보니까 아이디 리스트에 있는 원소랑 name 리스트에 있는 원소랑 함수 출력하는 것 같아요. 네. 이러한 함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더 밑에 내려가 보니까 get data라는 함수도 있습니다. 얘는 뭔가 아까 그 출력했던 이 배열에 입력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보면은 name list 세 개, 아이디 세 개, 이 배열을 선언하고요. 이 각각의, 그러니까 보시면은 음, 이름을 저장할 공간이 세 개가 있죠. 이름을 저장할 공간이 세 개가 있고, 그다음에 아이디를 저장할 공간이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get data를 통해서 이 사이즈만큼, 사이즈는 지금 삼이죠. 이 삼만큼 여기다가 입력을 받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이디는 아이디에다 입력을 받고 name list는 name list에다 입력을 받아요. 그렇죠? 입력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프린트를 하고 있죠. 프린트 같은 경우에는 출력을 하죠. 아이디 리스트에 있는 거 출력하고 아이디 리스트에 있는 거 출력하고 그 다음에 아, 아 죄송해요. 헷갈리겠네, 제가. 아이디 리스트에 있는 거 출력하고 name 리스트에 있는 거 출력하고 이렇게 하는 간단한 코드죠. 네. 그냥 배열에 인- 값을 입력받고 출력하는 간단한 코드입니다. 지금까지 구조체는 전혀 사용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이런 코드인데 네. 뭐 동작은 해요. 동작은 당연히 하겠죠. 동작은 해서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동작을 해요. 입력 받고 출력하면은 이렇게 잘 입출력이 돼요. 근데 문제는 음, 문제는 뭐냐? 이게 <clears throat> 이게 구조체를 안 썼을 때 학생이 학생을 표현하는 게 아이디, name 뭐 이런 식이라고 해서 한 건데, 그쵸? 아이디, name 이런 식으로 한 건데 문제점이 뭐냐 하면은 음, 문제점이 뭐냐면은 여기에 학생을 표현하는 정보에 만약에 국어 점수가 추가됐다. 해봅시다. 국어 점수가 추가됐다.
국어 점수가 추가됐어. 그러면은 이 함수에서 어떤 게 바뀔까요? 일단은 이 인자가 바뀌죠. 그렇죠? 국어 점수를 하나 더 받아야겠죠. 그리고 얘도 국어 점수를 하나 더 받아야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안에 코드도 바뀌겠죠. 그렇죠? 국어 점수 코드도 바뀐다. 얘도 뭔가 코드가 바뀐다. 이러는데, 네. 여기 이거는 되게 어- 엄청난 문제라는 거죠. 왜냐면은 어, 그 기존의 프린트 데이터 함수랑 get data 함수는 외부에 노출이 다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미 사용하는 코드가 있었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되게 간단한 예제인데 어, 조금 복잡한 함수도 있었을 수도 있고 이 함수를 한 뭐 수백만, 수천만 곳에서 사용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인터페이스 자체가 틀어지게 되면은 그 이거를 호출하는 코드는 전부 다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네, 수정할 것이 되게 많아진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정할 것이 많아지면은 당연히 사람이 코드를 수정하는 그 부분이 많아질수록 에러가 날 확률도 높아지고요. 그렇죠? 별로 네, 그 쓸데없는 시간을 되게 많이 사용하게 되는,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 인터페이스를 변경하지 않고 인터페이스를 변경하지 않고 이 국어 점수를 추가할 방법이 없냐, 이걸 해서 고민을 해봅니다. 고민을 해보는데 그, 네, 고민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아까 이 했던 구조체 student 이거를 활용해 보자. 그래서 여기다가 뭔가를 넣으면은 여기다 뭔가를 넣으면은 우리는 여기다가 그 만약에 학생의 정보가 바뀌면은 이 구조체 안에다가 다 넣어도 된다. 이런 거. 국어 점수 이렇게 넣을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국어 점수 같은 거 넣을 수 있다. 그러면은 이 구조체 안에 아무리 뭐 점수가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할지라도 어 이 인자는 바뀌지 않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구조체 자체를 넘기기 때문에 이 구조체 안에 있는 어떤 게 바뀌어도 이렇게 영향을 안 받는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의 문제는 해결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아까는 구조체를 아직 아예, 아예 사용, 사용하지 않고 아까는 구조체를 아예 사용하지 않고 name 따로 아이디 따로 이런 식으로 넘겼기 때문에 어 만약에 여기서 뭔가 정보가 추가되면은 여기 인터페이스가 변경되는 이슈가 있었는데, 네. 근데 만약에 어, 이 구조체 안에다가 정보를 추가하고 이 구조체 타입 자체를 넘기다 보면은 그 구조체 안에 그 정보가 바뀌어도 함수의 인터페이스는 바뀌지 않는다. 뭐 이런 장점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구조체를 사용하면은 일단 인터페이스 문제는 해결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그거에 대한 그 설명이 이건데요. 네. 국어 점수가 추가되고 그리고 우리는 뭐 평균을 구하고 싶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구조체를 사용할 거고요. 구조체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명시적이다. 명시적이다가 뭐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프린터 데이터를 할 때, 프린터 데이터를 할 때 아이디 따로 넘기고 name 따로 넘기고 뭐 점수를 따로 넘겼어요. 그리고 사이즈도 넘겼어. 이러면은 이 코드를 구현한 사람이면은 뭐 아이디, name, 뭐 점수가 막 그 student, student를 이루는 어떠한 그 정보다 이렇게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 네 코드만 보고는 알 수가 없잖아요. 되게 명시적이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추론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그 얘를 만약에 그 student로 넘기면은 어 student로 넘기면은 훨씬 더 명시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 두 번째 말이 인터페이스가 변경될, 변경, 변경될 일이 없기 때문에 코드 오류가 발생할 위험이 줄어든다. 그리고 코드를 이해하기도 쉽다. 이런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는 오케이. 구조체를 해서 뭐 이러한 장점들이 생겼다. 이런 겁니다. 하지만 그 언어는 끊임없이 진화하기 때문에 네, 개발자분들이 또 어, 이런 것도 생겼어요.
조금 더 기능을 추가해서 국어 점수, 영어 점수가 학생 정보에 추가되게 하고 싶다. 그리고 국어 점수, 영어 점수의 합과 평균도 출력하고 싶다. 이런 겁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일단은 뭐 이거는 넘어갈게요. 이거는 넘어갈게요. 왜냐면 이건 구조체를 사용하지 않는 버전이기 때문에 설명이 중복될 것 같아서 넘어가고, 뭐 이렇게 구조체를 사용한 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영어 점수, 아, 국어 점수, 영어 점수가 추가되었고요. 그다음에 밑에 내려가시면은 네. 구조체 타입을 받아와서 국어 점수와 영어 점수 합을 구하는 거. 구조체 타입을 받아와서 국어 점수와 영어 점수 합을 구하고 나누기를 이한 거. 그렇습니다. 이것도 잘 구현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구현한 걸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동작이야 잘 되겠죠. 잘 되겠죠. 그렇죠. 동작은 당연히 잘 되겠죠. 근데 이 코드를 한번 보시면은 한번 볼까요? 여기서는 이 부분이 핵심인데요. 그 지금 함수를 모든 함수를 외부에 다 공개를 했잖아요. 그죠? print data, get data, get tot data, get tot 함수, get, get average 함수 이걸 공개했는데, 그러면은 어, 이 함수는 외부의 모든 코드에서 접근이 가능하겠죠. 네. 뭐 접근 제어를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외부에 공개가 되었으니까요. 근데 이 함수는 그 student에서만 사용한다 이거죠. 네. 다른 데에서는 어차피 사용도 못해요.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인자 자체가 지금 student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student 타입 아니면 사용을 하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그런 면도 있고 이 함수들이 그, 그 student 이 구조체와 관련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아이디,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이름, 이거를 이거를 구조체에다가 넣은 이유랑 동일하게 이 구조체와 관련된 함수도 이 구조체에 넣고 싶다 이거죠. 왜냐면은 이 student와 관련된 동작이니까요. 어, 변수만 넣, 넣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함수까지 넣고 싶다. 그래서 아예 그 student, student라는 것과 관련 있는 함수와 변수는 한 곳으로 묶고 싶다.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그 C 언어에서는 아시다시피 그 함수는 함수는 어, 구조체로 들어갈 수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보면서 주의하셔야 될 게 그 프로젝트에서 파일을 씨피피로 만들면은 이 씨피피에서 선언한 구조체는 함수가 정의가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되고 이거를 실습하실 때는 확장자를 C로 하셔서 그 실습을 해보셔야 제가 말하는 거를 그, 네, 제대로 이렇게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C로 하면은 일단은 구조체 내에 함수를 선언할 수 없어요. 근데 네, 포기하지 않았어요. 개발자는 포기하지 않았고 어떻게 하냐면은 함수 포인터를 활용하죠. 함수 포인터를 활용해서 음, 함수 포인터를 활용해서 그, 그 student와 관련된 함수를 어, 그 함수의 주소값을 변수처럼 저장하고 있다가 쓰자 뭐 이런 겁니다. 이거는 코드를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텐데요. 그래서 생긴 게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함수 포인터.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getTotal라는 게 있고 getTotal라는 함수 포인터가 있고 getAverage라는 함수 포인터가 있고 getData라는 함수 포인터가 있고 printData라는 함수 포인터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포인터를 공부하셨으면 알겠지만 포인터는 무언가의 주소값을 가지고 있어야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변수의 주소값을 가지고 있어야 그 변수의 주소값에 접근해서 어떤 값을 바꿀 수 있고 함수 포인터 같은 경우에서는 함수의 주소값을 가지고 있어야 함수를 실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죠. 선언만 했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init이란 과정이 필요해요. Init이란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구조체에 구조체의 함수 포인터에 진짜 함수를 이렇게 binding하는 거예요. 구조체의 변수, 얘는 구조체의 함수 포인터고요. 예, 여기는 외부 함수라고 하면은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소값을 갖겠죠. 주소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소값을 가지게 되면은 이제 네, 이제 진짜 이런 함수를 이러한 함수들을 불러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뭔가 이제 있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 쓰던 걸 한번 볼게요. 그러면. Print data를 보면은 데이터의 get data. 그러니까 이게 어떤 구조체를 받으면은 어, 흰색으로 하니까 좀 헷갈리죠. 이 구조체에 대한 getTot 함수로 호출하는데 그 인자로 또 이 데이터가 들어가는 거예요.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인자로 데이터를 받아왔어요. 이, 이 그리고 이 데이터에 대한 getTot 함수가 호출되는데 이 데이터에도 호출했는데 인자로 데이터가 들어가요. 이 되게 뭔가 되게 어색해 보인다는 거죠. 네. 동작은 돼요. 동작은 되게 잘 되는데 어 caller, 함수를 호출한 걸 caller라고 해요. Caller에서 어떤 건 함수를 호출했는데 callee는 함수가 호출당한 쪽입니다. 근데 callee에서 caller에서 callee를 호출했는데 callee에서 caller 정보를 알아, 알아야 돼요. 좀 구조가 되게 이상하다 이거죠. 왜냐면은 억지로 그 객체 지향을 흉내 내려고 했기, 했기 때문이에요. 왜냐면은 구현을 보면 알죠. 네.
이게 보시면 실제 여기 안에 함수 포인터를 활용해서 이 외부 포인터에 이렇게 연결을 해놨지만, 외부 포인터에 연결을 해놨지만 결국에 얘는 결국에 얘는 외부 함수잖아요. 그 내부의 함수 포인터를 활용해서 외부 함수를 바인딩했지만 결국에 얘는 외부 함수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외부 함수 입장에서는 이 호출했던 이, 이 구체적 이 구조체의 함수 포인터를 포함하고 있는 구조체한 정보가 없잖아요. 외부 함수니까. 그렇기 때문에 외부 함수에서도 또 이 구조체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네. 그래서 이 구조체 내에 변수를 넣는 거는 원래 됐고 함수를 넣는 걸 시도하려고 했으나 그 언어적으로 안 됐고 그래서 대안으로 한 게 그 함수 포인터를 활용해서 외부 포인터, 함수 포인터를 활용해서 외부 함수에 접근하는 방법인데 동작은 잘 됐지만 이게 조금 이상하다. 구조체에서 함수를 호출했는데 호출된 함수 쪽에서 또 구조체 정보를 받고 있다. 그래서 네, 이상하다. 좀 완전히 절차지향에서 객체지향을 흉내내려고 했지만 어, 뭔가 어색하고 완벽하지 못하다. 이게 그 절차지향에서 객체지향을 흉내낼 때 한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이, 이 포스팅에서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 절차지향에서 객체지향을 흉내낼 때 그 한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